미국은 어떻게 초강대국이 되었을까요? 국토 매입 없이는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프랑스가 지배권을 주장하던 북아메리카의 엄청나게 넓은 땅을 미국이 사들인 것은 신의 한 수였습니다. 프랑스는 당시 루이지애나로 불리던 아주 넓은 땅을 미국에 팔았는데 이걸 산 미국은 국토 면적을 단번에 2배로 늘렸습니다. 미국이 이때 사들인 지역의 넓이는 오늘날 프랑스, 독일, 영국, 그리고 이탈리아와 스페인 영토 모두를 합친 크기에 해당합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도대체 프랑스는 왜 이 땅을 팔았을까요? 그리고 미국은 이 땅을 어떻게 샀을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재원 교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루이지애나 매입이라고 불리는 이 사건을 주로 다룹니다. 그리고 러시아로부터 미국이 알래스카를 산 이야기도 하려고 합니다. 이 사건들은 영토를 사고 파는 흥미로운 이야기와 함께 아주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한 나라의 정치 지도자가 어떤 판단과 결정을 내리냐에 따라 나라의 미래가 결정적으로 바뀌는 역사에 관한 성찰이기도 합니다. 미국이 영국 식민지에서 독립을 선언한 1776년 당시에는 대서양 연안을 따라 북쪽에서 남쪽으로 길게 이어진 13개의 주가 있었습니다. 미국 영토는 서쪽으로 점점 더 확장되어 1790년경에는 미시시피 강을 따라 경계가 생깁니다. 미시시피 강은 북아메리카에서 가장 긴 강이고 멕시코만의 바다로 흘러들어갑니다. 당시 미국인들은 수출과 수입을 위해서 미시시피 강이 바다와 연결되는 뉴올리언스 항구를 자유롭게 이용하길 원했습니다. 1801년에 미국 세 번째 대통령이 된 토마스 제퍼슨은 미시시피 강이 미국 경제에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퍼슨은 당시 뉴올리언스 항구를 자유롭게 이용하기 위해서는 프랑스로부터 땅을 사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프랑스 대사와 국무장관을 역임했던 제퍼슨은 프랑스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제임스 먼로를 특명대사로 임명하여 프랑스로 보내서 뉴올리언스를 미국에 팔도록 설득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나폴레옹의 명을 받은 프랑스의 외무장관 탈레랑은 뉴올리언스 항구를 포함한 루이지애나 전체를 미국에 팔 용의가 있다는 역제안을 합니다. 현재 루이지애나는 미국 남부 텍사스주 동쪽에 있는 주로 텍사스보다 훨씬 작은 지역입니다. 그런데 1800년대 초 프랑스가 지배하던 루이지애나는 지금의 루이지애나주보다 엄청나게 넓은 지역이었습니다.
이 그림은 당시 광활한 루이지애나 지역을 보여줍니다. 1803년 4월 11일에 시작된 프랑스와 미국의 협상은 신속히 진행되었습니다. 미국은 프랑스에게 일시불로 1125만 달러를 지불하고 프랑스가 그 지역 주민에게 진 빚 375만 달러를 미국이 갚아주는 조건으로 4월 30일에 두 나라는 조약에 서명했습니다. 뉴올리언스 항구만을 사려고 시도했다가 루이지애나 전부를 팔겠다는 전혀 예상 밖의 제안을 받고 당황했던 제퍼슨 대통령은 신속하게 매매 조약을 체결했지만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 문제는 제퍼슨의 정치적 입장과 헌법 해석에 상반되었기 때문입니다. 제퍼슨은 반연방주의자의 지도자로서 연방정부는 최소한의 역할만 하고 주정부가 자율적으로 다양한 행정 업무를 수행해야 한다는 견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연방정부는 연방헌법이 지정해준 업무와 역할만 해야 한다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연방헌법은 대통령에게 영토를 매입하는 권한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제퍼슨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국민과 국가의 이익을 위해 자신의 정치적 소신을 저버리는 결단을 해야 했던 것입니다. 또한 영토 매입 조약의 비준과 매입 자금 마련을 위해서 국채의 발행이 필요했는데 이것은 모두 의회의 승인이 필요했습니다. 제퍼슨은 의회가 승인하기 전에 나폴레옹이 마음을 바꿔 계약이 취소될까 전전긍긍했습니다. 다행히 연방의회는 10월 20일에 큰 반대 없이 이 거래를 승인했습니다. 나폴레옹은 왜 이렇게 넓은 땅을 미국에 팔았을까요? 돈 때문이었습니다. 돈이 궁했던 나폴레옹은 1제곱마일당 18달러 정도의 저렴한 가격에 이처럼 광활한 땅을 팔았고 매매 대금으로 받은 돈은 영국과의 전쟁 경비로 썼습니다. 하지만 역사가 보여주듯이 나폴레옹은 결국 영국에게 패배합니다. 나폴레옹의 이러한 실수에도 불구하고 그는 미국에 유산 하나를 남깁니다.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미국은 판례법을 중심으로 한 영미법계 국가입니다. 그런데 미국에도 대륙법계를 따르는 주가 있다는 것을 아세요? 바로 루이지애나 주입니다. 루이지애나 주는 미국의 한 주로 편입된 후에도 나폴레옹 민법전이라고 불리는 프랑스 민법전을 계속 사용하고 이것을 기반으로 한 대륙법계 법제도를 지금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루이지애나라는 이름은 루이의 땅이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이름이 붙게 된 것은 이 지역을 식민지로 만들 당시에 프랑스 왕 루이 14세의 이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루이지애나의 항구 도시 뉴올리언스에는 멋진 프랑스식 건축물과 맛있는 프랑스 요리가 지금도 유명합니다. 제퍼슨이 사들인 이 땅은 현재 루이지애나 주는 물론이고 몬태나, 아이오와, 캔자스, 오클라호마 등 14개 주가 되었습니다. 미국 중부의 광대한 이 영역을 기반으로 미국은 서쪽으로 더 확장하여 태평양 연안에 이르게 됩니다. 뉴올리언스 항구만을 사려고 했던 제퍼슨에게 나폴레옹이 루이지애나 전부를 팔겠다고 한 것은 제퍼슨에게는 큰 행운이었고 나폴레옹은 엄청난 실수를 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제퍼슨에게 우연히 행운이 왔던 것은 결코 아닙니다. 당시 미국에 살던 대다수의 사람들은 자신과 유럽 사이의 대서양에만 관심이 있었고 서쪽으로 얼마나 가면 태평양이 있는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제퍼슨은 아메리카 대륙의 지리와 자연 환경에 커다란 관심을 가지고 전문적인 연구를 해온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1802년에 루이스와 클라크 두 사람을 대장으로 한 탐험대를 조직하였고 이들에게 직접 지리학, 식물학, 광물학 등을 가르친 후에 태평양 연안까지 보냈습니다. 이 탐험대는 로키 산맥을 넘어서 오늘날 오레곤주의 서해안에 도착하여 태평양을 만났습니다. 이들은 약 2년간의 탐험을 통해 아메리카 중서부의 산과 강, 원주민의 생활, 동식물에 관한 상세한 보고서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이러한 탐험을 직접 계획하고 지원한 토마스 제퍼슨의 학식과 안목은 미국을 대서양에서 태평양에 이르는 초강대국의 기초를 놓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알래스카 매입에 대해 간략히 이야기하겠습니다. 크림반도에서 전쟁을 치른 러시아 황제 알렉산드르 2세는 돈이 필요해서 알래스카를 미국에 팔겠다고 제안합니다. 미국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720만 달러를 주고 1867년에 알래스카를 사서 또 한 번 국토를 넓힙니다.
알래스카의 면적은 약 150만 제곱킬로미터로 이는 프랑스, 독일, 오스트리아, 스페인 모두를 합친 것보다 넓습니다. 미국이 지불한 금액을 요즘 시세로 보면 1에이커당 39센트 정도의 헐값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알래스카 매입을 두고 아무 쓸데없는 얼음덩이를 산 멍청한 짓이라고 비난하는 여론이 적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훗날 이곳에서 엄청난 양의 원유와 금광이 발견되어 알래스카는 천연자원의 보고로 판명되었습니다. 또한 국가 안보의 측면에서도 러시아의 핵미사일 공격으로부터 미국 본토를 방어하는 매우 중요한 전략적 기능을 알래스카가 맡고 있습니다. 러시아 황제가 알래스카를 판 것은 우선 금전적인 어려움 때문이었지만 다른 외교적 고려도 있었다고 합니다. 러시아 황실에서 멀리 떨어져 있던 알래스카를 관리할 능력도 부족했고 캐나다의 북쪽에 위치한 알래스카를 캐나다를 지배하던 영국이 손에 넣는 것을 우려했기 때문입니다. 유럽에서 적대 관계에 있던 영국의 손에 들어가기 전에 서둘러 미국에게 팔아버린 것입니다. 러시아에게는 정말 돌이킬 수 없는 판단 착오와 실수였죠. 오늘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셨나요? 미국 사회와 미국법이 궁금한 분들을 위해 미국 변호사이고 로스쿨 교수인 제가 알기 쉽고 재미있게 만든 영상을 주기적으로 올립니다. 여러분의 많은 시청과 구독을 기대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